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지구촌 아침 묵상입니다. 9월 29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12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그에게 병거가 1200대요 마병이 6만 명이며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백성 곧 리비아와 숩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그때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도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국문을 지키는 경호 책임자들의 손에 맡기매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갈 때마다 경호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경호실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으므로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41세라. 예루살렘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여 그의 이름을 두신 성에서 17년 동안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더라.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하였더라. 르호보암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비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을 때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을 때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일어난 사건을 기록했습니다.
르호보암은 왕위에 오른 초기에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라를 세워갔습니다. 그러나 나라가 점점 견고해지자 평안이 찾아왔고 그는 그 은혜의 근원을 잊어버렸습니다. 안정된 환경 속에서 교만해졌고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하나님을 떠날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징조들입니다. 풍족할 때, 그리고 잘 될 때 우리는 쉽게 자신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교만과 배반을 징계하시기 위해서 애굽왕 시삭을 일으켜 예루살렘을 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당신의 백성이 그분을 떠난 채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때로는 징계라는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회복하고 돌이키게 하시려는 부모의 사랑과 같은 것입니다. 애굽의 이 시삭이 예루살렘 성에 이르렀을 때 백성들은 큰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그때 선지자 스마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이 말씀은 무겁고 두려운 선언이었지만 동시에 돌이킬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르호보암 왕과 또 그 모든 방백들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라는 이 반응과 그 고백을 통하여서 자신들의 모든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하나님의 반응이 정말 놀랐습니다. 그들이 교만함을 버리고 또 겸손하게 그들의 죄를 고백할 때 하나님은 그 겸손을 보시고 징계를 거두셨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내가 그들의 겸손함을 보았으니 멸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을 아주 멸망시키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애굽의 압제만큼은 허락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벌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누가 진정한 주인인지를 그들로 하여금 분명하게 깨닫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잠시 애굽 왕의 종살이를 하면서 하나님의 다스림이 얼마나 선하고 자비로우신지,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에게 자비로운 그런 우리의 왕이신지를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살게 되면 그러면 세상의 종이 되는 것이고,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면 비로소 참된 자유를 누리게 된다는 이 사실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겁니다.
이 사건은 우리들의 삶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날 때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모습은 교만입니다. 내가 이 정도는 할 수 있다. 내 힘으로 잘해낼 수 있다. 라는 이 마음이 생길 때 이미 하나님과의 거리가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떠나면 반드시 무너짐이 찾아옵니다. 문제와 고난이 밀려오고요. 그리고 그것이 곧 하나님의 채찍이자 우리를 깨우시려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신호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깨닫게 하시는 게 있죠. 우리가 돌이키기만 한다면, 우리가 회개하기만 한다면 언제든지 하나님은 그 회복의 길을 열어놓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마지막 부분은 르호보암의 일생을 요약하면서 끝을 맺습니다. 르호보암은 사실 끝까지 완전하거나 온전하지는 못했습니다. 선과 악의 모습들이 늘 뒤섞여 있는 왕이었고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과 맺으셨던 그 언약을 기억하시며 이 남유다를 끝까지 보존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불완전해도 하나님은 언약을 기억하시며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넘어질 때에도 끝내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길은 결국 교만의 길이고 무너짐의 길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겸손히 회개하는 자를 언제든지 받아주십니다. 하나님을 떠났을 때 우리를 깨우시고 또 기다려주시고 우리들이 다시 돌아올 때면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겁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 향해 있기를 소원합니다. 교만함 대신에 겸손을 선택하고 나의 힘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떠나서 교만의 길로 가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언제나 겸손하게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징계하시되 멸망치 않게 하시고 다시금 언제나 주님께로 회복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길을 따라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